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 그 오늘은 그 오픈마켓 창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픈마켓이라고 하면 뭐 대표적으로 옥션과 지마켓 같은 사이트를 말하는데요. 요즘 그 굉장히 인기가 있죠. 어, 이런 그 옥션과 지마켓 같은 사이트에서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그 갖춰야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상품이 있어야 되겠죠. 여기서 말하는 상품은 뭐 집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중고 상품도 가능할 것이고요. 또 내가 직접 만든 상품도 가능하고, 또 다른 회사가 만들어 놓은 상품을 내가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서 판매하는 것도 어, 가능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어, 상품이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이고, 어, 두 번째는 그, 그 컴퓨터 관련 좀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에이치티엠엘과 이 포토샵이라는 게 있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은 홈페이지를 만드는 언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포토샵은 상품 사진을 좀 이렇게 보기 좋게 만들기 위해서 사용하는 일종의 그 소프트웨어라고 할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이제 내가 디지털 카메라로 이렇게 상품 사진을 그 촬영을 그 하게 되면 그 상품이 뭐 조금 상품 이미지가 좀 어둡거나 조금 이렇게 좀 산뜻한 그 이미지를 연출하지 못하는 경우에 이런 그 포토샵이라는 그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어, 상품 사진을 조금 이렇게 멋있게 만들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토샵을 그 사용할 수가 있어야 되고, 어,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것은 뭐냐면 그 예를 들어서 어, 옥션이라는 사이트에서는 그 상품 이미지가 어, 네 개까지만 그 우리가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물품 상세 정보라는 그 부분이 있는데, 이 물품 상세 정보에 들어가는 상품 이미지는 그 옥션 사이트에 등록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이거, 이 이미지는 내가 돈을 주고 다른 회사의 어떤 서버를 빌려서 등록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내가 옥션에 상품을 등록할 때 그 물품 상세 정보에 들어가는 이미지는 그 어떤 특정 회사의 서버에 등록돼 있다는 것을 알려야 되고, 그 서버로, 그 서버에 등록돼 있는 이미지를 불러와야 되겠죠. 예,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그, 어, 홈페이지를 만드는 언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에이치티엠엘과 이 포토샵은 반드시 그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고, 또 세 번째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품 사진을 그 잘 찍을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디지털 카메라 사용법을 잘 알고 있어야 되는데, 특히 그 자동보다는 이 수동 기능을 활용해서 상품 사진을 잘 어, 찍을 수가 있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 상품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이 에이치티엠엘과 포토샵을 좀 알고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상품 그 사진을 좀 잘 촬영할 수 있도록 이 디지털 카메라를 좀 잘 사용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 어, 말씀을 드렸죠.
자, 네 번째는 뭐냐면 요즘은 이제 캠코더 같은 것도 많이 그 필요합니다. 즉 말해서 이런 오픈마켓에서 내 상품을 등록할 때 동영상으로 이렇게 상, 그 홍보 동영상을 만들어서 등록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캠코더가 있으면 어, 좀 편리하겠다. 좀 더, 그, 좀 더 자연스럽게, 좀 더 효과적으로 홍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 그리고 뭐 컴퓨터 같은 것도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아주 개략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런 옥션이나 어, 지마켓 같은 어, 사이트에서 보통 이제 오픈마켓에서 상품을 팔기 위해서는 자, 상품이 있어야 되고, 예, 그리고 뭐 에이치티엠엘과 이 포토샵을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어, 디지털 카메라, 이 수동 기능 있는 디지털 카메라를 이용해서 상품 사진을 잘 찍을 수가 있어야 되고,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럼 상품 등록은 어떻게 하는지 나는 잘 모르는데 어떻게 하느냐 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옥션과 같은 사이트는 회원 가입만 하면 누구나 이제 상품을 등록해서 판매를 할 수가 있는데, 상품 등록 과정이 굉장히 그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그 읽어만 보셔도 사이트에서 그 충분히 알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품을 등록하는 과정은 별로 어렵지 않다는 것이고요. 어, 지마켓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에스엠이라는 그 별도의 프로그램을 어, 사용하게 되는데, 어, 단순 그냥 그 일반 회원으로 어, 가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판매를 하는 이 판매 회원으로 어, 가입을 하게 되면 어, 지에스엠이라는 그 프로그램이 자동적으로 어, 제공이 되거든요. 그 프로그램을 그 이용해서 상품을 등록하게 되는데, 그 역시 그 사용법이 매우 간단하고 어, 지마켓 사이트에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런 것들은 별로 어렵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뭐 옥션 지마켓에서 상품을 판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어, 직접 한번 도전해 보시면 집에 있는 중고 제품부터 한번 팔아 보시기를 어, 권합니다. 예, 고맙습니다.